한날 저쪽에
모자수 고려 쪽에
모자수 고려 쪽에
무명바지 조선 쪽에
무명바지 조선 쪽에
나무접시 소년 쪽에.
하하하, 기분 최고다. 하하하, 브라보. 하하하. 음, 다 어디 갔지?
날이 오셨어요?
마님 어디 가셨냐?
마님, 마님, 날이 오셨구만요.
아버지, 저 왔어요. 여보, 어디 갔어?
어땠어요? 그 사람들이 뭐래요?
가뿐이 어디 갔어?
친구랑 놀러 갔어요.
뭐? 어디로? 어디로 놀러 갔어?
이, 이쁜이랑 노, 노, 노래방 갔어요.
뭐라고? 에이, 조심성 없게. 결혼할 때까지는 행동 조심해야지.
아이 참. 이 언니가 저렇게 뭐래요?
놀라지 마라. 방이 순식간에다 뒷마당에 수영장도 있고 헬기장도 있어.
가뿐이가 그런 부자랑 결혼한단 말이에요?
그럼 부자도 아니라 우리나라 최고 최고 부자지. 가뿐이 덕에 떵떵거리면서 살 수 있게 됐다고.
우리가 진사에서 돈 주고 사길 잘했죠? 진사가 아니면 그런 부자가 우리랑 결혼하겠어요?
쉿, 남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들어. 조심해.
뭐? 누가 뭘 사?
아니에요. 가뿐이가 너무 부잣집으로 시집간대요.
뭐? 똥으로 뭘 사?
똥이 아니라요. 재벌이요, 재벌.
재떨이가 뭐요?
부잣집이야, 부잣집.
음, 부잣집.
하하하, 부잣집, 부잣집. 하하하.
주님, 저는 가족도 친척도 없이 혼자예요. 저는 가뿐아 씨랑 같이 자랐어요. 가뿐아 씨가 가장 소중한 가족이에요. 그런데 한 씨가 결혼하면 저는 어떻게 해요? 다시 따라가게 해주세요.
이쁜, 이쁜, 어디 있냐? 빨래는 다 했어? 이쁜아, 이쁜아.
이쁜아, 마님이 부르시잖아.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녀?
고마워, 꺽쇠야. 예, 가요.
그 소문 들었어?
아니 무슨 소문? 미연이가 절름발이래. 응, 절름발이뿐만 아니라 눈도 안 보인다던데?
아니야.
뭐가 아니야?
선민 엄마! 민정 엄마!
글쎄, 맹진은 사위 될 사람이 절름발이래.
거봐, 내 말 맞잖아. 진사기 옷도 돈 주고 산 거래.
정말?
아우, 기가 막혀.
미연이는 절름발이래. 미연이는 절름발이래. 미연이는 절름발이래.
싫어, 나 결혼 안 해!
기분 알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최고 부자라니까 그런 사람은.
싫다니까! 그렇게 엄마가 좋으면 엄마가 시집가!
아씨, 그러면 안 돼요. 사랑만 있으면 되잖아요. 저는 무식하지만 사랑이 최고라는 건 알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사랑이에요.
뭐? 그럼 나 대신 네가 시집가! 모두 잘 들어! 누가 뭐래도 난 시집 안 가! 절대로 시집 안 간다고!
됐어!
좋은 생각 아니야?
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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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뿐이 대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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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쁜이를 보내!
뭐, 뭐라고? 뭐, 뭐라고? 다시 한번.
가뿐이 대신 이쁜이를 보내!
뭐, 뭐라고? 이놈아! 애비한테 반말하냐!
이게 뭔 소리야? 그럼 우리 가쁜, 아니, 이쁜이가 가쁜 아지 대신 시집을 간단 말이야? 그럼 삼돌이는? 이러다가 집 줬던 게 지붕 쳐다보는 거 아니야? 삼돌아, 삼돌아, 큰일 났어!
누님, 미연 도련님이 절름발이라서 싫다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어떻게 거짓말을 해요? 어떻게 종려인 제가 가뿐 아씨 대신 시집을 가요?
뭐? 네가 시집을 간다고? 아, 가뿐이 대신 시집을 간다고? 맹진사 나와요!
졸려 죽겠는데 왜 그러나?
이쁜이가 가뿐이 대신 시집 간다는 말이 사실이에요?
내 말이야, 입 다물어.
얼음! 야, 이 나쁜 놈아! 나도, 나도 세빛떡집 주인이야. 떡 싸게 해주면 이쁜이랑 결혼시켜준다고 백 번이나 약속해놓고 어디로 시집을 보내? 여러분, 에, 여러분, 이 가뿐이를 부잣집으로 시집 보내려다가 사위가 절름발이라고 해서 아무 죄 없는 이쁜이를 대신 시집 보내다니 이게 말이 되나요? 저는 정말 억울해요. 땡.
잠깐 얼음!
삼돌, 내가 자네 덩어리인 걸 소문내지 마.
내 윤이 내 맘대로 할 거예요.
삼돌아, 진정해. 이- 이쁜이 대신 혜원이는 어떠니?
싫어요.
수인이는?
싫어요.
그럼 선민이는?
아, 싫다니까요.
삼돌아, 시간 좀 주라.
그럼 가뿐아 씨랑 결혼할래요.
뭐라고? 너 미쳤니?
왜요? 이쁜이가 가뿐이랬으니 가뿐이가 이쁜이 아니에요.
안 돼! 죽어도 안 돼!
그럼 내 맘대로 할래요.
삼돌 입산놈 같으니 내가 그놈 떡집에 다시 가나 봐야. 이쁜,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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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쁜아, 준비 다 했니? 가뿐아, 준비 다 했니?
아. 이쁜! 아니 우리 가쁜 와우 이쁜데?
뭐요?
아니 이쁜아, 아니 가뿐아, 너는 오늘부터 가뿐인 거야. 절대로 잊으면 안 된다.
네가 결혼해서 시부모님께 잘해야 우리, 우리 집 욕 안 먹인다. 행동까지 조심하고 입 조심해라. 알았니?
네.
사이가 왔어요. 사이가 왔어요.
세상에 눈도 이렇게 크고 키도 엄청 커요. 절름발이가 아니에요. 맹세사.
자네, 자네가 정말 미연인가?
예!
그럼 이거 할 수 있나?
물론이죠.
이거는?
식은 죽 먹기죠.
그럼 이거는?
점, 점, 점! 난 신의주시 원수남 얼짱 뭉짱 나는 미안입니다.
우리는 망했다. 아이고.
나랑 결혼해 줄래? 평생을 함께 살래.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
신사숙녀 여러분, 남자같이 멋진 사람이었어요. 그는 진실한 사랑을 원했어요. 그래서 절름발이 흉내를 내고 그런 소문을 낸 거죠. 돈이 전부가 아닌 진실한 사랑을 찾으려고요. 그는 멋진 사랑을 찾았지만 저는 사랑을 잃었어요. 하지만 꽁 대신 닭이라고 가뿐아 씨랑 결혼하기로 했답니다. 아주 부잣집 닭이죠.
거기요.
가뿐!
신, 신부 어머니 얼굴 좀 펴주세요. 신, 어, 할아버지 옆으로 붙어주세요. 사진 찍겠습니다. 팔짱 끼세요. 하나, 둘, 셋. 하트. 하나, 둘, 셋. 꽃받침. 하나, 둘, 셋.
행복이 겨워서 괜시리 내일이 기대되는 사람. 왜 이리 왜 이리 떨리는 걸까?
박수로.